성숙된 국민의 자세로서 토론에 임하고 서로 상대를 존중하면서 충분한 토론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국립공원이 돼도 그 승계가 된다. 어, 일자리 창출의 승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제가 알기로는 국립공원이 되면은 승계 그 인원수는 아마 그 맞을는지 모르지요. 근데 그 연령 제한이 있다. 연령 제한. 그러면 연령 제한 육십 세 미만으로 국립공원에서 뭐 육십 세 넘은 공무원을 뽑을 리는 없는 거고. 그러면 결론적으로 연령 제한을 두면은 전부 다 우리 왕피리 사람은 평균 나이가 육십오 세인데 일자리를 다 잃은 거 아니에요?
국립공원 내에서 운영되는 국립공원 지킴이 일자리는 연령 제한이 없습니다. 육십 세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거짓말 하지 마세요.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저는 지금 현재 국립공원공단 저, 현재 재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앞에서 거짓말은 않습니다.
제일 처음에 아니고 뭐 숙박시설을 하고 뭐 상근에서 들어와가 거기서 숙박시설. 옛날에는 숙박시설이 없어가지고 어, 그 우리 왕피리에서 안 자고 숙박을 안 하고 불구지까지 갔어요. 있어도.
아, 현재 생태경관 보존 지역에서는 어떤 시설물을 설치를 해서 탐방객들이 왔을 때 그런 식사 제공도 하고 잠자리 제공도 하려고 하셨는데 생태경관 보존 지역이라서 못 하셨다. 그래서 국립공원을 지정하게 되면 그게 가능하다. 백 퍼센트 맞으신 말씀이십니다. 공원 시설을 필요한 지역에 입안을 해가지고 뭐 야영장이라든가 자연학습장이라든가 그런 시설을 입지를 시키게 되면은 법적으로 가능합니다.
반대를 많이 해서 제외된 지역도 있어요. 그러면 원하는 지역은 국립공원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개발도 가능하고 또 그 각종 그 시설을 갖춰서 많은 그 소득을 올릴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그렇습니다. 반대하는 국민들도 우리 국민이고 의견을 수렴해서 울진, 울진 군수께서는 최대한 다 같이 함께 국립공원이 되었으면 하는데 참 그렇게 많이 반대하면 저는 울진 군수께도 건의를 한 가지 하겠습니다. 안 되면 그, 그 빼부시죠, 마음대로.
반대하는 지역이 있을 때는 예, 타 국립공원에서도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어떤 마을이 반대를 하게 되면은 도넛과 도넛 그 도넛이 있지 않습니까? 그, 그 지역만 동그랗게 제외를 시키면서 어, 국립공원이 된 사례도 있습니다. 울진의 왕피천 생태경관 보존 지역은 자연환경법의, 자연환경보전법이라는 저, 적용을 받습니다. 어, 근데 에, 작년에 법이 개정이 된 사항이 있는데요. 자연환경법, 자연환경보전법에 의하면은 어, 생태경관보전지역이 자연공원법에 의한 자연공원, 그러니까 이제 국립공원도 자연공원의 일환이지 않습니까? 자연공원으로 지정된 경우에는 자연공원법을 우선 적용받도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제 생태경관 보전지역은 핵심구역과 완충구역과 전이구역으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국립공원으로 지정이 되면은 네 개의 용도지구가 다시 세팅이 됩니다. 근데 이제 자연공원법상에서는 보존과 이용 측면이 있습니다. 보존은 공원자연 보존지구라는 핵심 지역이 보존지구로 지정되고요. 어, 이용이 많이 되는 지역, 이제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서 사는 지역은 공원 마을지구로 지정이 됩니다. 그 외에 이제 공원문화유산 지구는 사찰 지역이고요. 그 외가 이제 자연환경지구인데, 아까도 이제 우리 박영호 박사님께서 설명해 주셨지만은 공원마을지구는 어떤 도시지역으로 비교한다면 상업지역입니다. 상업지역, 상업시설지, 주택신축 일, 이종 근린생활 신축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건폐율도 육십 퍼센트까지 상향이 됩니다.
그 마을지구 지정 세부 지침, 세부 규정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십시오. 어, 왕피리 같은 경우는 어, 집들이 뚝뚝 떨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아는 마을지구 세부, 세부 규정은 백 미터에, 백 미터 사이에 다섯 가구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마을지구가 지정 안 되는 가구들이 거의 상당수이기 때문에 그 규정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아까 이제 마을지구 지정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예, 오 호 이상 대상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마을지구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당초 이제 그 기준은 과거 굉장히 오래된, 음, 기준이, 어, 백 미터 거리 제한을 뒀었는데, 예, 지금 현재 이제 전국적으로 국립공원 타당성 조사를 별도로 하고 있습니다. 구역조정 관계로 해가지고 그 기준을 좀 보완을 했는데요. 이백 미터까지 확대를 시켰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부분은 백 미터가 아니고요. 그리고 이제, 어, 마을과, 어, 마을에서 약간 떨어진 독립가옥 같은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지역이 이제 마을지구 지정을 안 되다 보면은, 어, 그, 그 가옥의 소유자만 좀 피해가 있기 때문에, 어, 어떤 도로로 연결돼 있다거나 어떤, 음, 뭐 정신주가 연결돼 있다고 하면은 바운더리를 그렇게 그 지역까지 예, 넣어가지고, 어, 마을지구를 지정하는 그런 작업을 현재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뭐 현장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뭐 답변을 정확히 드릴 수는 없지만은 그런 기준들은 지금 현재 이 전국적으로 이루어지는 타당성 조사에서 굉장히 유연한 기준을 적용시키면서 가급적이면은 지역 주민들께 도움이 되는 지구 지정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립공원이 들어섰을 때는 개발 행위에 대해서 왜 안 되는가를 장점만 수없이 놓여졌지만 단점에 대해서는 한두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뭐가 문제가 되고, 그리고 그다음에 명품 마을에 대해서 인프라를 구축한다 그러는데 인프라를 구축하는 거, 이 농업과 업, 임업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겁니까? 무슨 카페를 만들고 무슨 식당을 만든단 말입니까? 그리고 그다음에 공시지가로 매입을 한다 그러는데 아래 인프라를 구축한다면 외부 인력이 들어오지 여기 임업 농업한 사람들이 어떻게 그거를 인프라를 구축한단 말입니까? 그 타당성 조사에 대해서는 국민들의 어느 정도의 평가에 맞춰서 말씀하셔야지, 어떻게 좋은 점만 어떻게 좋은 점만 얘기해가지고 단맛만 주고 쓴맛은 하나도 얘기가 없다는 겁니다.
장점만 보여주고 있고 단점에 대해 갖고는 보여주지 않은 상태에서 사회 경제적 영향 평가라는 게 그건 그래서 또 한쪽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적절치 않다. 이 말씀을 하셨고, 뭐 조금 전에도 그 말씀을 갖다 다른 분께서 단점은 없고 그 다음에 장점만 이렇게 보면 계속 얘기하고 있느냐 말씀을 하셨는데, 거기에 따른 건 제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에 대해 갖고 이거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얘기할 때 아, 이, 거기에 대한 이익과 그다음 비용에 대해 같이 비교를 합니다. 근데 이 사업은 여지까지 없었던 새로운 국립공원이 신규로 지정돼서 들어오는 사업입니다. 거기에 따라 갖고 들어오는 아까 예산 들어오는 거, 사업 들어오는 걸 갖다가 뭐 사례에 대해 갖고 설명을 갖다 여러 번 했지만 그거는 다 플러스 되는 사업이 되겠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던 내용 중에 하나가 울진군의 사업이 끝나면은 환경부 중앙 정부 차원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타당 검토를 다시 한다고 말씀을 갖다 드렸고요. 갖다 이 지역에 들어오는 거에 대해 그 소위 말하는 수혜와 비용에 대해서 분석을 할 겁니다.
현재 국립공원으로 검토되는 지역은 이미 생태경관 보존 지역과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보호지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더라도 단점이 없다라는 것은 저는 제 명예를 걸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아까 이제 공시지가로 토지 매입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공시지가 아닙니다. 감정평가금액입니다. 국가에서 땅을 매입할 때는 공시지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다 감정평가를 해가지고요. 그 감정평가금에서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 감정평가를 하게 되면 거의 실거래가가 정도 나온다는 거 알고 계시죠?
군립공원으로 지정을 했을 뿐이지 명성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어떤 예산도 부여가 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공원을 지정한다고 해서 방치를 한 결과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는 물어보, 저 이렇게 질문을 드린 게 이런 부분에 완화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게 되면, 그래서 그게 가능하다면 저는 찬성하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 왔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그 지금 팔공산에 지금 그 국립공원 지정을 하려고 한 거 알고 계시죠?
예, 맞습니다.
그 부분은 어떻게 해서 지정이 대구시에서 하게 된 건지 그 부분도 말씀을 좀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저기 남태화 소장님 아까 말씀하신 그 임산물 지체 그 부분이 지금 산림청에서 위임을 해서 했을 때와 국립공원이 지정이 됐을 때의 그 범위가 차이가 있는지 그 부분 꼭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울진 군수님께서 이렇게 판단을 하신 것 같습니다. 이미 어, 말씀하신 대로 생태경관 보존지역, 자연환경 보존법에 따른 이런 생물, 생태계 쪽의 국립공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규제를 많이 받고 있고 불영계곡 국립공원 마찬가지입니다. 문화재 보호법에 따른 명성이기도 하고 자연공원인데 묶어놓고 규제만 하지 여기에 대해서 예산이란 건 모든 어떤 효율성이라든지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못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아마 산을 깎는 이런 마음으로 군수님이 지정권자인데 왜 이거를 국립공원으로 승격되면은 다 자연히 군립공원은 지정 해제된 걸로 간주하게 됩니다. 왜 군수님이 그 관할 구역에 있는 이 자연자원을 환경부 장관한테 관리를 하게끔 맡기겠습니까? 뭔가라도 풀어주지도 못하고 땅을 다 사들이지도 못하고 그런다면 십 원이라도 어, 지역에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차원으로 결정을 내리신 것 같고요. 다만 이 과정에서 어, 저는 앞서 요 교수님처럼 어떤 울진 그 국립공원 추진에 대해서 뭐 찬성하고 지역 주민분들을 뭐 이렇게 설득하러 온 것이 아니라 다만 도 담당자로서 울진군에서 다음 절차는 교통정리가 된다면 저희 도를 경유해서 환경부로 지정 건의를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제가 그냥 담당자라고 울진군에서 서류가 올라오면 그냥 뭐 하자 없네 이렇게 넘기는 것이 아니라 지역 주민들 생각은 어떻게 하시는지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도 담당자로서 사실은 이렇습니다. 설명을 드리러 왔고요. 팔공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역시 담당자이고 어, 영천, 경산, 군위, 칠곡 사 개 시군과 대구시 동구 오 개 시군이 추진하고 있는데 거의 같은 사유로 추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찬성하시는 분들도 있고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팔공산 지금 도립공원 같은 경우에는 대구, 경북 합쳐서 현재 정확하게 저희가 역시 유사한 이런 설문조사라든지 주민간담회 뭐 합동으로 팔 회 이렇게 했는데요. 정확하게 한 사십구 점 일 퍼센트 정도 토지 소유주분들은 반대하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그보단 적지만 삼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토지 소유주분들은 찬성하고 있는 입장이고, 이렇게 되니 당연히 결정권이 있는 뭐 시장, 대구시장님, 지사님 같은 경우에는 한번 이 정도 여론이면 환경부로 지정 건의를 해서, 지금 이제 울진 국립공원 같은 경우에도 울진군에서 아무리 저희를 경유해서 환경부로 신청을 한다고 해도 언제 될지는 아무리 모릅니다. 오늘 정도의 한 절반 정도만 아마 반대를 하셔도 환경부에 공청회를 했을 때 주민 뭐 공청회가 아니라 그 전에 설명회에서도 환경부에서 아마 아직 지역 주민의 의견 수립 좀 덜 되었네요 안 할 겁니다. 오히려 한번 들어보고 이게 진짜로 군의 얘기 들어보고 그리고 공단의 얘기도 들어보셨고 관계 전문가분들 들어보셨는데 나중에 그 말이 맞는지 또 환경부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주민분들이 한번 보시고 나중에 한번 그것도 나쁘지 않나 싶고요.
제가 국립공원 관리 업무를 하면서 가장 그 잘못된 사례로 알려진 것 중에 하나가 국립공원이 지정되면 아무것도 못한다. 아까 또 임산물 채취 잘 못한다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가능합니다. 현재도 어, 송이, 고로쇠 채취, 산나물 채취 다 하고 있습니다. 어, 국립공원의 경계가 설정이 되면 내부가 용도지구라는 게 다시 또 세팅이 되는데요. 공원 자연 보존지구를 제외한 지역에서는 임산물 채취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도지구를 설정을 할 때 어, 기존의 예, 왕피천 생태계 경관 보존지역이나 어, 불영계곡 국립공원 지역에서 임산물 채취가 이루어지는 지역은 자연환경지역으로 다 지정을 하게 됩니다. 기존에 임산물 채취를 하셨는데 국립공원이 지정됨으로써 임산물 채취를 못하게 된다면은 그거는 지역 주민들께서 가만히 있으시겠습니까? 그래서 법적으로 가능한 자연환경지구로 그 지역들은 다 어, 지정을 해가지고요. 임산물 채취가 가능하도록 그렇게 예.
마을의 많은 아녀자들이 낮이고 밤이고 밤길을 산책하고 낮에 산책을 합니다. 어, 국립공원이 추진되면 앞으로 온갖 천차만별의 사람들이 그 핵심적인 사람들의 마을 주거지를 많이 지나가고 오고 가고 할 것입니다. 그때 만약에 불미스러운 일이 한 건이라도 터진다면.
어, 탐방로가 기존 탐방로가 사찰을 통과하게끔 돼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스님들께서 그 수행 환경에 지장이 있다. 탐방객들이 사찰을 지나가지 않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요. 기존의 탐방로를 사찰을 그 들, 들리지 않고 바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탐방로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조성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동선을 조절을 하게 되면은 어, 탐방객들이 그 사찰에는 안 가게 된 거죠. 아마 이런 음, 경우에도 왕피천 그 그쪽도 아마 그런 식으로 탐방로를 재조정을 한다면은 뭐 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그 국립공원 그 지정되는 곳에서 인접한 마을인데, 예, 저희 그 마을이 예를 들어서 공원마을 지구로 어, 들어갈 수 있는지, 지금 현재는 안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거의 저희들이 이제 우리 마을 사람들이 아마 여기에 대해서 한번 논의를 할 예정인데, 그래서 지금 현재 추가가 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어, 요청하시면은 어, 그 지역의 현황을 한번 살펴보고 어, 검토를 해서 어, 할 수 있다면은 아마 어, 가능도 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연간 방문객 수가 이백만 명 예상 추정돼 있어요. 그러면 계곡형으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여름철 집중이 된다는 얘기인데 그런 부분들을 용역에서 충분히 고려를 하셨는지, 그 다음에 일 차안, 이 차안, 삼 차안이 있는데 왜 최종안까지 대상지가 처음에 좋은 지역으로 검토를 하셨다가 빼시고 두 번째 검토하셨다가 또 빼시고 마지막 최종적으로 최종안으로 확정된 게 불영계곡하고 왕피천 이 지역인데 그렇게 빼신 이유가 무엇인지.
계획이 되기 때문에 그때 그거 하면서 시설 계획이 같이 쫓아갑니다. 교통 문제 말씀하셨는데 이백만 명이 어디서 나왔죠? 제가 이백만 명을 갖다가 한 적이 없는데
울진, 예, 울진군 홍보하는 데서 그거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제가 이백만 명을 갖다 보면 그거 한 적이 없거든요. 어떤 부분에 대해 예측이 된다면 거기에 대한 교통 문제에 대해 같이 그거는 가서 검토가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대상지 확정된 거 이렇게 보면 세 가지 안 중에 하나 선택을 갖다 말씀을 하셨는데 뭐 가서 저 같은 경우에 그 몇 가지 안 중에서 선택을 한 그 이유는 이 지금 이 사업이 지금 울진군에서 발주되는 사업이었고 울진군에서 가장 핵심되는 지역에 대해서 국립공원을 갖다 지정하게 되는 그 부분을 관리할 수 있는 지역을 갖다 여러 검토를 갖다 한 결과 그, 그 지역이 된 겁니다.
예, 질문하신 부분에 답변 드리면은 일단 시설 계획을 별도로 또 입안을 한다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 그때 이제 그 동선 계획까지 다 검토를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굉장히 길이 협소한데 많은 탐방객이 몰렸을 때 교통사, 교통체증 유발되고 교통사고 발생 위험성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필요 지역의 주차장, 진입도로 확장, 뭐 그런 시설 배치 계획이 다시 들어가고요. 그게 또 어려운 지역이 있습니다. 이건 case by case인데 그렇게 됐을 때는 어, 일반 탐방객 차량은 통제를 시키고 바깥 주차장에 차량을 주차하게 하면서 셔틀버스 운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그럴 때는 지역 주민들에게 주민 그 지역 주민들께 이제 그 운영권을 드리거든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지역 주민들은 출입이 자유로운데 외지에서 오신 분들은 차량 출입은 안 되고 버스만 타고 들어오시는 걸로. 요즘엔 또 특히 버스도 전기 버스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또 하나의 일자리 창출이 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주로 이제 공급 재척을 요구하는 지역은 마을지구는 아니고요. 공원 경계 전담입니다. 전담. 예, 일 차 산업행위, 그러니까 농, 농, 농사는 다 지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 자연환경지구의 농지에는 건축물 신축이 안 됩니다. 지금 현재 생태경관 보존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규제가 있기 때문에 공교에서 해제 요청을 하는 지역이 이제 대부분 그런 지역이고요. 그래서 올해 특히 법령 개정을 통해서 농지에다가 농막 설치를 허용하도록 법 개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칠월 일일부터 그게 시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계룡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역 주민들이 좋아하신다고 말씀을 많이 듣고 있고요. 특히 이제 마을지구 같은 경우는 오히려 확대를 요구하는 민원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기존에는 어, 가옥과 가옥 간 거리를 백 미터로 규정을 했었는데 이백 미터까지 늘린 게 그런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서, 수용하기 위해서, 어, 그런 기준까지 변경을 시키면서 지역 주민을 위한 그런 제도 정책을 에, 펴고 있습니다.
생태경관 보존 지역만 가지고 계속 살 거냐, 아니면 거기에도 개발 좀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오게 해서 우리 지역 전체적으로 소득을 증대할 수 있는, 어민도 고기를 잡아서 좀 많이 팔고 많은 사람이 와야 팔리니까 또 장사하는 사람도 장사도 좀 되고 또 왕피리 안에도 수입이 창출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방법이 국립공원 지정하는 길밖에 없다. 서로 존중해 가면서 충분한 대화를 통해서 우리 군이 살아가야 할 길 방향을 열어갔으면 좋겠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